액트 접이식 조이 배낭이 이렇게 나오는데, 이렇게 제가 미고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배낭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레인 커버는 안 달려 있고 옆에는 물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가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양쪽 다 허리끈은 없고 어깨끈하고 이 가슴끈은 있는 상태입니다. 가슴에 있는 끈은 있는 상태고, 수납 공간은 앞뒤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. 앞에 한 군데, 여기도 엄청 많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 총 이십 리터가 들어간다 하는 거죠. 주 수납 공간은 요 안쪽에 있는 공간입니다. 이렇게. 자, 요거는 여기엔 또 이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수납, 주 수납 공간은 두 칸으로 되어 있고, 요거를 쓰지 않을 때 하는 방법은 또 요 안에 둘둘 말아 여마 그냥 간단하게 보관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편리하게 그냥 우리가 시장바구니 들고 다니듯이 그냥 이, 이 배낭을 들고 다니면 되는데, 이렇게 밀어 이었어. 그럼 둘둘 말아서 쭉 밀어 이으면 됩니다. 종이 색이 붙어서 좀 들어가는 게 불편하긴 한데, 이렇게 밀어넣은 상태로 지퍼를 닫아주면은 그냥 시장, 시장 바구니 형태가 되는 형태죠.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합니다. 산행을 많이 하지 않는 분도 사용하기에 편리하게 되어 있고, 산행을 많이 하는데 나는 이게 보조 가방이 또 필요하다 하실 때는 이렇게 하나 장만해서 배낭 속에 넣어 다니다 내가 배낭이 너무 커서 전체적으로 미고 움직일 때는 불편할 때 적은 배낭을 한 개 더 갖고 싶다 할 때는 이런 걸 배낭 속에 넣어 다니다 딱 필요한 것만 내가 소지해서 또 다닐 수도 있고, 이렇게 들고 다닌다. 뭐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시장에 가서 또 손에 들고 올라가면 무거우니까 요 안에 들러 미고 이렇게 다니면 엄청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이식 배낭. 그냥 이렇게 보면 등판에 떡 붙어버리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으면 납작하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다 하는 겁니다. 가격은 이만 원 판매하고 사용 방법도 엄청 편리하고 좋다. 빼는 방법도 엄청 편리하고, 여기서 사용할 때 이렇게 빼면 그냥 끝나는 거죠. 그냥 간단합니다. 이렇게 집에서 그냥 사용하면 되니까 끝입니다. 이거 너무 쉽고 편리한 접이식 배낭. 그 프레임 같은 게 한 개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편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. 이렇게 구매해서 세컨 배낭이나 주 배낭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조이식.